시급한 것부터 풀게요. 시급한 것부터 일단. 그러니까 이제 시급한 게 거의 대부분이야. 대부분인데 이제 그 대부분이 혹시 이제 좀 덜 시급하게 생각이 되는 부분들은 일부 좀 빼고, 그래서 중요하게 지금 급하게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들 위주로 연대순으로 해설을 하죠. 일단 98년도, 1998년도 문제 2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뭐 그동안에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나를 잘 따라와줘서 뭐 다행이기도 한데, 우선 그 기출문제의 그 문제 어떤 패턴이 어떻게 이제 이렇게 변해왔는가, 또는 이제 진행돼 왔는가, 그리고 어떤 부분이 혹시 이제 그 중복이 되는가, 어떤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내용상 그렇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내용상 어떤 부분들이 이제 왜냐하면 중요하니까 중복이 되는 거잖아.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 어떻게 문제의 패턴이 이어져 왔고 또 어떤 부분들이 이제 또 중복되게 이제 출제가 됐는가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잘 이제 확인해 가면서, 그리고 현대국어와 또 연계해야 될 부분들도 있죠. 이제 연계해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 2099학년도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일단 문제를 한번 좀 봐봐. 이때는 이렇게 문제가 났어. 뭘 하라고 온 건가 하면은 여기 높임법이야. 높임 표현이죠. 이렇게 높임 표현에 대해서 여기다가 이제 선어말 어미를 중심으로 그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조건에 유의해서 500자 내외로 써라 그랬는데, 거기 여러분들 그 조건이 뭐냐면 조건을 좀 먼저 한번 봐봐요. 조건에 이렇게 돼 있어. 조건이 여기 내가 안 붙여놨나 보다, 조건을. 근데 여기 조건에 보면은 밑에 있구나. 오늘 또 첫 시간이라서 그런가 봐. 여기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은 중세국어 선어말어미를 종류별로 나누래잖아요, 지금. 그래서 나누면 세 종류야. 몇 종류 되냐? 세 종류지. 그래서 현대국어나 중세국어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혹시 이 차이가 있다면 말이죠. 혹시라도 이게 높임법을 표현해내는 이 문법적인 방식이 현대국어하고 중세국어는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다른가도 우리가 좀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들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기능을 쓰라는 말은 말이죠. 기능. 어떤 역할, 이런 기능을 해, 이런 기능을, 이런 기능. 이런 기능을 하잖아, 지금. 똑같이. 그래서 이제. 그래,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지금.
굉장히 말을 어렵게 이제 써놨는지는 모르겠지만, 게다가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또한 두 번째, 나의 밑줄 친 부분에 나타난 높임법이 현대국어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수행되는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이 달라졌나 보지 이제. 그 달라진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라. 그냥 거저 먹기죠. 그냥 거저 주워 먹으면 되는데, 근데 얘기했잖아요. 놓친다고 이제. 그래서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 뭐 당연히 자료를 좀 우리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한번 봅시다. 이 높임법이 어떤 식으로 어떤 선어말어미를 통해서 이 높임 표현이 실현되고 있는지. 성계 오빠가 그랬잖아요. 태조가 섬 안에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각각 그냥 이렇게 급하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시험 보는 걸 가정해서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잔대요 지금. 그래서 응? 자실 때 그랬어. 저게 현대국어식으로 치면 주무실 때겠지 이제. 그래서 응? 자실 때, 응? 이게 때야 때, 때 의존명사죠. 별걸 다야. 한비 그랬죠. 한, 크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하다가 이 하다, 이 하다, 크다, 크다 또는 뭐 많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이제 응? 그러니까 큰 비겠지 저기서는. 응? 큰 비. 응? 그 이제 많은 비 그래도 괜찮고 뭐 큰 비 그래도 괜찮고. 그래서 한 비가 큰 비가 사흘이죠. 사흘. 사흘이야 이렇게 사흘. 사흘. 그러니까 사흘을 빼면 말이야. 응? 이렇게가 뭔데? 서술격 조사의 어간이에요. 응? 얘는 본래가 뭔데? 오대야 오대. 연결음이. 오대인데, 오대인데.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게 내리되 그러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응? 그래서 사흘이로되. 사흘 동안 이제 비가 내린 거잖아요. 그 섬에. 근데 그 섬이 물에 차지 않았단 말이야. 누구 때문에? 그래, 저 이성계 때문에. 그러니까 비다죠, 비다. 비다. 응? 그래서 비여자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이 거자는 이게 연결어미예요. 이렇게. 뜻은 그래서 어떤 경지에 이르고 나서야 비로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연결어미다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어떤 경지에 또는 어떤 상태에 이르고 나서야 비로소. 기본형은 그냥 잠다야. 그래서 잠다. 그냥 잠다가 현대국어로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잠다로 하지 말고 그냥 잠하다로 합시다. 잠하다지, 잠하다, 잠하다. 그래서 이 잠하다가 잠기다 이런 뜻이에요. 잠기다. 잠기다인데 시제는 어때요? 과거 시제 하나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간 뒤에 이 잠하다 어간 뒤에 이렇게 과거 시제를 부정법으로 하나 걸어주면 되지. 그래서 이제 걸면은 전부 다 요렇게도 뭐야? 선어말어미고 객관적인 믿음의 선어말어미. 여기 나왔잖아 이제. 여기 드디어 이제 출현했지. 어떻게? 이렇게 출현했잖아 지금. 그래서 응? 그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야. 응? 등급은 그래. Very ultra. 응? Very very ultra 높임. 가장 높임이에요. 그래서. 응? 게다가 얘는 언제 언도 온다 그랬지? 항상 언제 와요? 얘는 평소형 종결어미 앞에 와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찾았어, 지금. 두 개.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하나 찾았고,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 하나 찾았고. 그래. 다음으로 갑시다. 선여인이 그랬어. 무량, 수 부처님께. 그러니까 존칭을 나타내는 부사격 조사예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 답을 쓰는 데는 직접적으로 중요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음? 나아가, 여러분. 나아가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나다에, 이게 현대국어로 나아간다라는 뜻이에요. 나아간다. 앞으로 나아간다의 기본형이 중세국어의 나다야, 나다. 여기에 뭐가 와서 이렇게 연결어미가 온 거잖아요. 이렇게 들으세요. 응? 나아가 이런 말이지. 또 나아가, 나아가라는 뜻이야. 그래서. 응? 그러니까 또 할게. 그냥 뭐 혹시 이제 이 시간에는 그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지금 얘는, 이 얘는 말이야. 응? 여기는 이해냐, 이해냐 이제 다 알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설명 안 해도 알지. 왜 이해이면 안 되는가에 들어서 말이지. 응? 왜 이해야 되는 거잖아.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얘가 탈락한 거지, 얘가. 응? 그래서 이렇게 어간대 어미가 이렇게 살포시 만난 거잖아요. 나아가서 바른 법 그랬죠. 바른 법. 응? 바른 말씀을 표시해 줘. 또 이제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잖아. 그러면 고조는 의도형 어미고, 그럼 듣다는 무슨 동사예요? 돋다는 무슨 동사인데? 그래, 물론 타동사지. 그러면 이 듣다는 누굴 높이는데? 일단은 정법을 높여요. 목적어. 정법을 높임으로 해서 수량, 무량수 부처님을 간접적으로 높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중세국어에는 객체 높임에 간접 높임이 존재할 수 있었지. 왜? 간접 높임을 나타내는 선어말어미가 이렇게 존재했었으니까. 지금은 사정이 많이 틀리죠. 기본형은 뭔데? 원하다. 그러니까 이게 발자가 일으킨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소원을, 소망을 일으킨다 이런 뜻이에요. 발언하다라는 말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기본형은 발언하다야. 그러니까 발언하다. 뭐 발언하다, 뭐 발언하면 되지. 소원을 일으킨단 말이야. 일으켜, 일으켜. 뭐 동사죠. 여기에 뭐가 왔어요? 여기에 오대가 왔어요. 이런 식으로 연결어미가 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일으키되 그러면 되지. 세 번째, 천세가 천년. 우라는 건 여러분들 우 앞에, 응? 천년 전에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뭐겠어? 얘. 이게 뭐예요? 아, 의야? 아, 또 아주 환장하게 또 만들어. 의야 저게? 저건 뭐예요? 문법적인 정체가 뭐냐라는 거잖아. 뭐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이게 처소 부사격 조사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천년 전에.
미리 기본형은 그래 정하다. 내가 그냥 이제 말로만 설명할 거야. 말로만. 이렇게 샤죠. 샤. 쟤 언제 와요? 쟤 언제 와? 가뭄 때 와? 쟤 언제 와? 태풍 올라올 때 같이 오나? 얘 언제 와요? 예, 샤 모음어미 앞에. 그런데 but. 그런데 but는 뭔데? 서프라이즈. 거기 나오잖아. 그런데 이런 거. 또 해. 그런데. 그런데 얘는 뭐라고? 얘는 자음이야. 이 어떻게 된 노릇이냐 이런 말이죠. 이 어떻게 된 노릇이냐. 그런데 정하다는 품사가 뭐예요? 동사. 무슨 동사인데? 타동사. 타동사에다가 관형사형 어미죠. 이게 관계 관형절이에요. 응? 그럼 내가 단서를 줬어. 타동사다, 관계 관형절이다. 왜 그런 단서를 줬을까? 왜 자음 앞에 샤가 오는지를 설명해내기 위해서. 잘 이해해야 돼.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건 버려. 과감하게 버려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면 버리라고 그냥. 자꾸 집착하지 말고. 그러면 이게 관계 관형절이야. 뭐가 생략이 돼 있다고? 목적어가 생략이 돼 있어요. 관계 관형절에 목적어가 생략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대상 선언 어미가 온다. 그 대상 선언 어미 오가 왔다라는 증거예요. 증거, 증거. 됐어요? 오가 어때? 지금 여기 생략이 돼 있는 거지. 근데 샤는 지금 자음 앞에 온 게 아니고 어디에 온 거야? 모음 오 앞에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선언 어미? 대상 선언 어미. 그게 이제 그 도참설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신라 말에. 그래서 이제 그 뭐 도선이라는 그 스님이 앞으로 1000년 뒤에 말이지, 이 한강 저 북쪽에 새로운 왕조가 이제 건설될 거다. 이렇게 이제 예언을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왕조의 정당성을 이제 누가 이제 세종형이 지금 이제 확 이 강호 주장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미 우리 왕조는 1000년 전에 정해져 있었다. 예정돼 있었다는 말이야. 불가피한 그런 어떤 이제 이 어떤 그런 이제 그 상황이 지금 이제 만들어진 거다. 필연적으로 말이죠. 그래서 그런 한강 북쪽에 그냥 할게 또 누인이야, 누인. 누인이 뭔데? 어짐을 누적해. 어진 것을 누적해. 누구에게? 백성들에게. 그래서 이제 개국을 했죠. 그러니까 개국 하시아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도 어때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연결어미가 생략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복년이라고, 그러니까 복이라는 게 점복자의 점, 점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점을 쳐본 거라고 지금. 그래서 그 복년이 점을 쳐보니까 앞으로 이 왕조는 forever야, forever. 영원할 것이다란 말이죠. 그래서 이 가시, 끝이라는 뜻이야, 끝. 가장자리 끝이잖아. 그래서 이제 끝이 없으시니 이런 뜻이. 그러니까 이렇게는 물론 종결어미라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어. 그래서 등급은 반말이고. 그래서 여기 하나 찾아주면 되고 여기 하나 찾아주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찾고 여기 샤 찾고 여기 샤 찾으면 되죠. 그래서 정리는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상대 높임 선어말 어미도 쓰였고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도 쓰였고 뭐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도 쓰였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릴 거냐 말 거냐는 것도 실력의 문제고 이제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어떻게 이제 간단 명료하게 명확하게 쓸 거냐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채점에서 중요한 어떤 이제 역할을 이제 했겠죠. 그 당시에는 말이야. 아무튼.